시장은 매도입니다. 매도. 자, 지금 어, 교차 실패가 나면서 교차 실패가 나면서 지금 매도봉입니다. 매도봉. 그럼 직전 고점에서 저는 풋을 매수를 매수를 하겠습니다. 풋 매수, 선물 매도, 풋 매수. 예, 저는 어, 옵션으로 풋을 매수를 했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자, 매수가 되었습니다. 어, 올라와 주면은 아, 저는 어, 지금 이 고점에서 지금 이 고점에서 풋, 풋을 어, 추가를 하겠습니다. 지금 시장을 매도로 보고 있습니다. 매도, 매도. 자, 매도로 보고 있습니다. 그 근거는 어, 지금 교차 실패가 나오고 있고 지금 매도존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자, 풋을 갖다가 추가를 했습니다. 지금 어, 선물 매도, 풋 매수, 원, 투, 원, 투, 원을 갖다가 열 개라, 열 개죠. 어, 그리고 투, 스무 개, 원, 투. 자, 원, 투를 갖다 진입을 했고요. 자, 지금 어, 시장을 매도로 보고 있습니다. 매도, 뭐 선, 선물 수급은 매수인데, 자, 매도가 있습니다. 어, 수급 매도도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교차 실패가 나기 때문에 시장을 매도로 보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은, 자, 여기에서, 자, 추가했던 투를, 자, 추가한 투를 갖다가, 자, 추가한 투를, 자, 투, 추가한 투를 갖다가, 어, 익청이, 자, 익청이, 자, 추가한 투를, 예, 그렇게 해서 추가한 투를, 자, 익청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 원래 이제 우리가 어, 진입해 있던 어, 열 개, 즉 한 개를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쭉 지금 잘 빠져주고 있죠. 예, 그러면 이거는 어, 기다리고 기다려 가지고 저점 이하에서 어, 익청할 예정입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우리가 지금 이백 틱의 비밀이라는 걸 지금 하고 있죠. 자, 오늘도 보면은 어, 교차 실패 시에 자, 이백 틱 차이가 납니다. 그러면은 아래 행사가 삼백십칠이죠. 삼백십칠 행사가가 오늘 교차를 옵니다. 교차를. 자, 오늘 교차까지는 매수 금지, 매수 금지, 어, 반등 올라올 때마다 매도, 매도로 대응을 하시면 됩니다. 비밀 중에서는 어, 고가 옵션이 붕괴될 때 시세가 폭발하는 거하고, 그 다음에 이제 기준가를 이용해서 어, 상대는 기준가를 붕괴하고 반대편은 기준가를 지지할 때 우리가 장의 방향을 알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요즘 제가 계속 교육을 시키고 있는 어, 이백 틱의 비밀이죠. 이백 틱의 비밀. 자, 오늘도 교차 실패가 나면서 이백 틱의 비밀이 어, 지금 어, 발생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삼백십칠이 교차를 갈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최대한 고, 어, 저점에서, 즉 풋은 고점이죠. 고점에서 자, 익청할 예정입니다. 자, 저점 다 왔는데요. 일단 저점에서 어, 어, 익청을 하고 또 반등시에 또 매도하고, 자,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자, 다 왔어요. 자, 저점, 예, 자, 저점, 자, 저점을 붕괴하고 있습니다. 저점을 붕괴하고 있습니다. 자, 저점을, 자, 저점을, 자, 저점을 붕괴를, 자, 저점을 붕괴를, 붕괴를, 자, 저점을, 자, 붕괴를, 예, 그렇죠. 찍었고, 자, 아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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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 해서 저점 이하에서 자, 익청을 했습니다. 자, 구십이만 오천 원. 자, 요렇게 익청을 합니다. 자, 그 근거는, 자, 오늘 요 근거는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서 지금 교차 실패가 나죠. 교차 실패가 날 때 여기가 틱수가 이백 틱 이상입니다. 이백 틱 이상 차이가 나고 있어요. 그러면 오늘 궁극적인 목표가는 얘가 교차를 옵니다. 아, 제가 아침에 카톡으로 자료를 만들어서 보내드렸죠. 예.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어, 콜이, 콜이 상대 저가 요 일 점 구일을 붕괴하고, 그 다음에, 어, 자기 기준가를 붕괴하고, 어, 이렇게 해서 시장이 매도장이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침부터 매도장이라고 아주 외쳤습니다. 저는 이제 옵션을 풋을 매수를 했죠. 아, 풋을 매수를 했다는 거는 선물은 매도죠. 매도. 매도. 선물은 매도. 제가, 제가 매도 가격을 갖다 여, 어, 여기를 제시를, 여기를 제시를 했는데, 아, 요렇게 좀 많이, 어, 치받았지만서도 결국에는, 어, 요것이 저점을 깨고 우리가 저점 이하에서 이 옵션을 갖다가, 어, 익청을 했고요. 자, 올라오면은 매도존을 잡아가지고 매도입니다. 매도. 최종 목표가는 요 교차까지 보시고 매수를 조금 조심하셔야 됩니다. 기다렸는데 이제 요 고점에서, 어, 자, 매도존, 어, 매도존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어, 저는 풋 매수로 들어갈게요. 선물 매도. 자, 요 고점에서 자, 요 고점에서, 예, 그렇죠. 요 고점에서, 예, 그래서 저는 풋을 매수를 했어요. 예, 여러분들은 선물을 매도하면 됩니다. 매도. 예, 그래서 풋으로, 자, 매수를 했습니다. 어, 이렇게 좀, 이렇게 선물을 매도하는 이유는 아직 교차를 안 갔죠. 어, 아슬아슬하게 아직 지금 교차를 안 했습니다. 어, 내가 보니까 네 틱, 그, 그리고 둘을 나눠야 되니까 두 틱, 두 틱 차이로 아직 교차를 안 했어요. 어, 안 했기 때문에 매도존을 보는 겁니다. 왜? 교차를 갈 겁니까? 왜 교차를 갑니까? 아, 이백 틱의 비밀이 거기에 숨어 있는 거죠. 예, 그렇게 해서 자, 매도로 어, 진입을 했습니다. 어, 요 빵빠레가 되는 요 가격에서 어, 입층을 하겠습니다. 물론 저점까지 가져가면 좋은데 그냥 여기서 빵빠레를 한번 자 불러봅시다. 자, 요렇게 하면 빵빠레가 돼. 자, 수수료 빼고도 빵빠레가 되죠. 자, 여기서 자, 빵빠레를 자, 올려봅시다. 자, 그렇죠? 예, 그렇게 해서 자, 빵빠레를 자, 울-, 올렸습니다. 자, 백칠만 오천 원. 자, 요렇게 빵빠레를 갖다가 올리려고 그냥 짧게 끊었어요. 자, 요거 지금 아직 요 지금 교차를 안 갔어요. 어, 아직 지금 교차가 남아 있습니다. 자, 우리가 요 한 거는 요 매도존이죠. 매도존. 어, 어, 매도존에서 어, 진입을 해가지고, 어, 지금, 어, 짧게 끊었는데요. 어, 지금 장이 너무 움직이지 않으니까 끄는데 요 교차를 간다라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어, 빵빠레를 갖다가 올리고 놓고 나서, 어, 얘가, 아, 요렇게 이제 저점을 깨러 오면서 여기가 교차가 올 것이다 그랬는데, 지금 여기 보면 지금 교차, 교차를 요렇게 하죠. 예. 요것이 바로 이백 틱의 비밀이다. 제가 요즘 계속해서 이 자료를 찍어 가지고, 어, 이 자료를 만들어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카톡으로 보내드렸고, 그 다음에 요것이, 어, 어, 이론서에 나와 있는 내용이라는 걸 갖다가 이론서를 갖다가 캡처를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카톡으로 다 이렇게 전송을 갖다 해드렸죠. 그리고 이제 정확하게 이렇게, 어, 저점을 깨면서 교차가 오죠. 예, 이것이 바로 이백 틱의 비밀이다. 아, 그래서 이제 이걸 하려고 이렇게 디디이도 만들고 여러 가지 준비를 갖다가, 어, 했, 했던 겁니다. 아, 그래서 이제 이, 어, 이 위클리 옵션은 이렇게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이 잘 맞아 들어간다는 것을, 어, 알게 되었어요. 예. 자, 그렇게 해서 오늘도, 어, 빵빠레를 갖다 올렸습니다.